국가교육위원장과 관련된 금거북이 압수수색 과정 속에서 드러났는데 양평고속도로 의혹을 수사하면서 김건희 어머니 최은순의 요양원을 특검이 수색하는 중에 금고에서 금으로 된 거북이를 발견했다. 그리고 메모장이 발견됐는데 이 메모장에서 추가로 금품 수수 매관매직이 확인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러난 혐의 16개 플러스 알파가 된다고 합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명령한다. 김건희와 최은순과 윤석열의 매관매직 금품 수수, 뇌물 그런 중범죄에 대해서 엄격히 수사해서 범죄가 추가로 더욱 밝혀지면 이 자들을 무기징역에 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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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특검이 드디어 박근혜 대통령님 울면서 탄핵을 시켜달라고 외쳤던 권성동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박수! 자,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처리가 주목이 되는데 권성동이 뭐랬다? 아, 나 불체포 특권 포기할게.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놈이 지금 통일교로부터 김건희나 윤석열에게 청탁을 해주는 거를 대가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억대 금품을 받아놓고, 저거 아들이 아파트 10억짜리래. 이게 어디서 생겼을까, 그죠? 자, 그래서 지금 민중기 특검이 권성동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서울중앙지법에 구속해달라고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권성동도 불구속 특권 포기했다고 했으니까 주권자인 국민이 명령한다. 수억 원대 통일교로부터 금품을 수수받은 권성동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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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역적이죠. 그죠?